네, 7 Days to Die. 나 다 비었지? 가자고요. 오늘은 저기 전에 욕조를 짓다가 말았잖아요. 그 마무리를 할게요. 넣어보자. 됐어. 아, 참, 맞다. 여기 무슨 수영장 저기 경사로 부분 있죠? 저기다 누가 물을 한번 뿌려보재, 여기다가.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뿌려보자고 하는데, 아, 물 괜히 한 동이, 이거 한 양동이 뿌렸다가 조질 것 같은데. 우선 이거 챙길게요, 이것들. 다 챙겨. 아, 너무 허전했어, 이거 없어서. 야, 내일 거는 두 개야, 또. <laughs> 아, 자리, 자리, 자리. 자리 지켜야지, 자리. 나 붕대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알로에 크림. 됐어요. 혹시 모르니까 이것들 몇 개씩 챙길게요. 언제 쓸지 몰라. 다 챙겨봐. 이렇게. 항생제, 그래. 나 지난번에 블러드문에 항생제를 챙긴다는 게 비타민을 챙겼죠? <laughs> 매그넘. 아, 매그넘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오늘, 15시. 왕복 1시간, 2시간. 아, 오늘요. 저기 상점 한번 갔다 올게요. 가자, 가자, 가자. 상점을 너무 오랫동안 안 갔어요. 상점 한번 갔다 올게요. 집도 완성 안 됐다고요? 네, 알고 있어요. 한 200, 와, 나무 자란 것 봐. 와, <laughs> 나무 다 자랐다. <laughs> 와, 나무 자랐어. 좋아, 좋아, 좋아. 돈만 얼른 챙기고 해 떨어지기 전에. 아니, 18시가 되면 문 닫잖아. 아, 내일 가야겠네. 내일 갈게요. 이렇게 챙기고, 기름이 내가 기름 어디 갔어? 기름 오토바이 있나? 봐봐. 기름을 내가 다 팔진 않았을 거예요. 여기 있네, 여기. 얘 넣어두고, 여기 이렇게. 아침 되면 갔다 올게요.
됐어. 시간 또 한두 시간 또 때웠지. 왔다 갔다 하면서. 좋아, 좋아, 좋아. 뮤직. 야, 얘들 벌써 자랐네. 와, 얘들 다 자랐지? 좋았어. 이거 언제 자랐대, 얘들. 커피씨는 또 캐졌어. 와우, 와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4개. 야, 다음번 수확할 때, 야, 이제 감자 만들 수 있겠다. 몇 개 만들어 먹을게요, 이거. 샴차우더. 드디어 내가 샴차우더를 만들 수가 있게 됐어. 야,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됐지. 알로에. 알로에가 2개만 더 만들고, 얘도 마저 심고요. 커피나 만들 수 있나? 봐봐. 커피도 만들 수가 있네. 만들어, 그럼. 야, 이거 커피부터 좀 심어 놓을까요? 나중에. 지금 당장은 안 쓰니까 나중에. 아, 그래. 여기 물 참 맞다. 나 양동이 가지고 간다는 게. 여기 양동이 없죠? 내가 저쪽 다 가져갔지, 양동이를. <laughs> 가야지 뭐. <laughs> 갔다 올게요. 좋다. 좀비 한 마리 없어. 갔다 오는 길에 저기 커피 씨앗. 사다코 뛰어온다, 뛰어온다. 봤어요, 지금, 방금? 저봐, 저봐, 저봐. 저 하는 집 봐봐, 저. 우와, 뭐 하는 짓이야, 사다코. 여기, 맞다, 여기 굳었다, 여기. 여기 보강을 좀 해두고 갈게요. 여기를 어떻게 보강을 해야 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뒤집어 써야 되나? 얘로, 얘로. 그럼 되겠다. 봅시다, 한번. 단조강. 단조강 왜 이거밖에 없어? 봐봐. 썩은 고기 다 챙겨. 저거 텃밭이 썩은 고기랑 뭐가 들어갔지? 목재, 식토, 질산염, 분말. 야, 나 다 있잖아. 목재. 야, 다 있잖아. 오, 만들어. 농장터를 몇 개 만들 수 있어. <gasps> 다 만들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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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음 커피. 커피가 나 많이 있잖아요. 얘도 만들게요. 10개 9초밖에 안 걸려. 너 기다려봐. 10개 만들어. 다시 농장터 만들어. 이거 총알을 또 좀 만들어 둬야 될까요? 탄피 있으니까 좀 만들어 둘게요. 몇 발? 1200발. 400발씩. 아니야, 있어봐. 400발. 다음 너 400발. 너도 400발.
400발. 왜 안 돼? 아, 300발씩이네. 아, 왜 산수가 이렇게 안 되지, 요즘. <laughs> 1200발이었는데 300발씩 만들었어야 되는데. 뭐 됐어. 양동이 챙기고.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샴차우더. 여기 있지, 샴차우더. 옥수수, 생수, 엉터리 고기. 옥수수, 얘죠. 엉터리 고기 통조림. 생수는 여기 있지. 샴차우더 2개 만들어봐. 오, 금방 만드네요. 얘는 만들고 있죠. 야, 6개나 벌써 만들었어. 가자. 근데 나 뭐 가지러 왔어요? 양동이 가지러 왔지. 나 참. 양동이를 내가 여기 어디다 넣어뒀을 텐데 물 담긴 거. 그래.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만 챙겨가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물 뿌렸을 때 이쁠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만 챙겨가 볼게요. 쓸데없는 거 없죠? 여기 있네. 됐죠? 여기 있네. 됐죠? 됐네. 가자. 야, 벌써 밤 됐어. 불 켜. 그나저나 얘를 언제 어느 시점에 이걸 철거를 할까요? 얘를 우선 철거를 하고 새로운 놀이기구를 만들고 그게 또 끝이 아니죠. 블러드문의 테스트를 또 한번 해야 돼. 커피는 여기 한 칸 띄울게요. 봐봐. 여기서부터는 커피. 가버려. 가란 말이야. 가버려. 다음 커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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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됐다. 두 개 또 만들었겠지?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알로에베라. 만들어. 4개 만들어. 좋았어. 2개 만들었지 벌써. 됐어요. 하나, 둘. 됐어. 다음 알로에베라. 알로에베라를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감자가 많아지면 감자 2줄 하면 되잖아. 옥수수는 이거 하나로 충분해. 됐어. 알로에는 여기. 우선 여기까지. 이렇게 하자. 됐어, 됐어, 됐어. 이건 다 됐죠? 옥수수. 저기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모양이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물을 부어보자는 요청이 있었어요. 여기다가. 잠깐, 나 기름 떨어졌네. 있어봐요. 불 켜, 불 켜.
봐봐. 기름 내놔. 됐어. 채워. 켜. 됐다. 됐다. 기름도 좀 만들 때가 됐어, 이제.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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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여기 진짜 물 흘려. 이거 어디다가 부어야 돼, 이거. 여기서 해볼까요, 여기서? 여기 안 돼. 빨간색이야. 경사로는 안 되네. 애초에 안 되네. 아니요, 여긴 됐잖아. <laughs> 여긴 됐잖아. 한번 그냥 부어볼게요, 여기서. 안 돼, 안 뿌려져. 아! 이거 어쩔 거예요, 이거. 이거 어쩔 거야. <laughs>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더 해보자고? 님이 일부러 그러는 거죠, 지금. 조지라고. 여긴 안 뿌려져. 여기. 여기도 안 돼, 여기. 아, 아깐 됐잖아. 왜 안 뿌려져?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면 칸이 아까 지금 네모가 빨간색이잖아요. 여긴 또 되네. 빨간색인데 아까는 됐어. 여기도 되네. 어쩔까요? 아, 밑으로 한 칸 내려가서 해보자고. 알았어요. 물이 근데 지금 증식했어. 야, 증식했다, 물이. 와. 근데 지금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따위로 된단 말이에요. 여기 안 찰 것 같은데, 여기. 이게 이어지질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것 봐, 이렇게 돼. 계속해요. 이거 한번 다져볼까요? 이러면 다져져. 여기도 이러면. 이렇게 돼, 이렇게. 안 되겠죠? 이거 봐, 물 늘었어, 이거. 야, 물 증식했어. 어떡하냐, 이거. <laughs> 물이 증식을 해버렸어, 이거 하나. 우와. 다져, 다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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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해봐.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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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없어졌다. 야, 이거 잘하면 이거 무한물도 제작이 가능할 수도 있겠어. 마크처럼. 근데 안 할래요.
됐어. 여긴 이대로가 좋아요. 이대로가 좋아. 제가 물 길어 오려고 여기 양동이 남은 거 저기 베이스에 놔둔 거예요. 저기서 밥할 때 쓰려고. 근데 아직 못했죠. 아직 갖다 놓기만 하고. 그럼 오늘 제가 하려던 걸 할게요. 여기랑 여기 옆면이랑 여기랑 창문을 하나 내는 거지. 시원하게 바깥이 보이도록. 그럼 창문, 목재 창문은 있는데 얘는 안 되죠. 유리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작업대 가서 봐야 되나? 몇 개만 만들어서 설치부터 해볼게요. 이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누구야? 들어와. 아우, 좋았어. 기다려봐. 뭘 들어야 되지 이거? 이거 하자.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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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야 바뀌었어. 아, 에임 안 좋네 오늘. 아니지, 오늘만 안 좋은 게 아니죠. 좋아. <laughs> 왜 이렇게 안 맞아? <laughs> 야, 팔을 좀 움직여 볼까요? 이제 <coughs> 목이 메요. 이제 제가 팔을 조금씩이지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움직여보자. 봐봐 한번. 좋아. 안 죽었지? 그렇지. 별거 없네요. 얘들 좀 자주 찾아와 줬으면 좋겠어. 칙, 칙, 벅, 벅, 칙, 칙, 벅, 벅. 칙, 칙, 벅, 벅, 칙, 칙, 벅, 벅. 칙, 칙, 벅, 벅, 칙, 칙. 야, 얘들 머리 단단한 것 봐. 와. 가자, 나 뭐 파러 갔죠? 유리판, 유리판. 그래, 유리판. 사다코. 아, 참 맞다. 이거 나 강화한다고 해놓고 뭐더냐 나. <laughs> 뭐더냐. 저 판때기가 이거죠. 우선 강화. 너도 하자. 너는 됐다. 여기 위쪽은 안 건드린단 말이에요. 여기 두 개. 이게 두 개가, 이 얇은 판이 두 개가 붙는지 봅시다. 됐어. 여기 붙이고 아, 붙네. 야, 이러면 강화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됐어요. 이거 굳으면 마저 강화를 시킬게요. 여기도 불안하니까. 됐어. 됐어. 유리판. 유리판으로 유리를 만드는 게 아니야. 여기서 만드나? 유리판을. 유리, 여기 있네. 유리블럭이 있네. 방탄 유리블럭. 이런 게 있어? 와, 이거죠, 이거. 들어가는 게 몇 개 없어. 그럼 모래, 너 모래 없지? 여기 있죠, 여기. 모래 여기 있어. 야, 여기네, 여기네, 여기. 여기다가 납만 하면 되네. 보자. 납 나 있잖아. 없잖아. 야, 납을 다 썼어. <laughs> 다 썼어. 이러면요. 납 좀 캘게요. 나 방탄유리 만들어 보고 싶어졌어. 납을 좀 캐자고요, 납을. 나 도끼 어째서, 도끼. 나 도끼 어디 갔어요? 안 가져왔나, 도끼를? 우선 얘들 좀 캐고. 아니, 아침이잖아. 갑시다. 가자. 네, 어서오세요. <laughs> 어서들 오세요. 납이었던 것. 납을 제가 저렇게까지 싹싹 긁어서 다 썼나요? 뭐 기억이 나야 뭐 기억을 하지. <laughs> 갑시다. 누구야? 누가 소리를 질렀어? 얼른 와. 아, 안 맞아요. 진짜 안 맞네. 큰일 났네. 아니, 이거 팔을 움직여야 돼. 팔을. 손목 그만 움직이고 팔. 이게 그 농담이죠? 이거 전에 읽었었나? 곰 얼굴을 하면 공짜다. 저쪽 서양 쪽 개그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 하나, 둘, 셋. 혹시 모르니까 4개. 야, 되게 오랜만이다. 여기 상점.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Let us visit for a while.
쪼엘. 너 요새 욕 많이 들어먹더라, 쪼엘. 뭔 짓을 한 거야, 너. 2개, 3개, 하나만 더 사. 에라이. 보자. 책. 책은 안 팔아요. 야, 뭐야, 이거. 플레이어 자판가.
칼날 트랩 621원. 나 이거 굉장히 필요한데. 책 있네, 여기. 책 있었어. 이야, 좋은 걸 이렇게 많이 팔어. 제가 이게 도면이 필요해요. 도면이. 이거 한두 개가 필요한 게 아니니까 이건 도면 나오면 살게요. 그럼 뭔가 업그레이드가 돼버려. 파이프 폭탄 도면 필요 없죠, 이건. 필요한 거, 중요한 거, 좋은 거. 없어. 여긴 없어. 여긴 창문. 안 이쁘죠? 노쇠는 사야지. 야, 너무 비싸. 아, 조엘이 뭔 짓을 했길래 저 잘 모르겠어요. 조엘이 뭔 짓을 했는지, 누가 뭔 짓을 했는지까지는 전 몰라요. <laughs> 근데 그 조엘이 나오는 게임이 최근에 욕을 많이 먹더라고요. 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렇더라고요. 조엘이 잘못하진 않았을 거야. 우리 조엘이 그럴 리가 없어. 노쇠. 다음 납. 나 납을 사야 돼. <laughs> 캘게요, 납은. 플라스틱 얘를, 와, 비싸다. 와, 너무 비싸다. 야, 플라스틱 장난이 아니네. 저렇게 비싼 거였네.
You come back sometime.
됐어, 읽어. 띵동. 상점이 근처에 가까운 곳이 하나 더 있죠, 한 군데. 거기까지 가자고요. 이쪽 길이 맞나 모르겠는데 갑시다. 그냥 지도 펴기 귀찮아. 맞겠지 뭐. 아, 이거 알파 19 버전이요. 알파 19 버전이 만약에 정식으로 업데이트가 된다면 여기서 바로 19 버전으로 적용이 될 거예요. 원래대로라면 됩니다. 근데 이 게임이 버전이 바뀔 때요, 버전업이 될 때 버그가 좀 많이 있었어요, 여러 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세이브를 날릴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 잘 모르겠습니다. 대가리 안 맞았어. 대가리 맞자. 대가리 안 맞았어. 대가리 맞자. 일어서봐. 대가리 안 맞았어. 일어서봐. <laughs> 세 방을 버티네 이놈이. 맞아 좀. 대가리 대가리. 아, 심장 맞췄어. 에라이.
아, 19버전이 세이브 연동이 안 된대요. 또. 와. 그러면 뭐 강제성은 없고요. 그건 내가 챙겨봐야 되는 건데, 그런 건. <laughs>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새 살림을 차리자. 야, 이렇게 꾸역꾸역 이렇게까지 살았는데 또 살림을 차리자고요. 와. <laughs> 와. 우선 정확한 정보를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들어와. 태가으리. 누구야? 뭔 소리야? 누구야? 누구야? 19버전을 제가 새 살림을 차리게 된다면 새로운 마음이 안 될 거예요. 만약 진짜 19버전을 하게 된다면, 와, 어떡하냐. 진짜 만약 하게 된다면 그렇게 할게요. 하드코어 모드로 한번 할게요. 목숨 하나로 그냥 죽으면 깨끗하게 깔끔하게 끝을 내자고요. <laughs> 네, 그렇게 할게요. 여기 근처에 기름이 없을 텐데요. 아, 어떡하냐. 달려, 달려. 열심히 달려. 아니야, 이쪽 넘어가면 기름이 있을 수도 있어. 그래. 그러지 말자고요. 왜, 하드코어요? 좋아. 저거 자동차 아니죠. 자동차. 자동차. 우리 형, 우리 형, 형, 형. 자동차가 한 대만 있으면 좋겠는데. 한 대만. 너 파이프 렌치. 아, 나 도끼 진짜 도끼. 아, 도끼, 나 도끼. 도끼 어쨌어, 도끼.